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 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한화오션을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한화오션이 오늘 십 퍼센트 정도 이제 급등을 하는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이 한화오션 관련해서 일단 신고점을 거의 이제 갱신을 해주려고 하는 상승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대 음봉이 나와줬는데 오늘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어제 나와준 음봉에 대한 물량을 소화하기 위한 이러한 핸들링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지금 당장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는, 자, 이러한 이유, 이유가 있는데 일단 공시가 좀 나왔습니다. 어떠한 공시인지, 어, 보기 전에 뉴스를 먼저 볼게요. 일단 한화에어로 한화오션 지분 취득했고 방산, 조선 비전 달성을 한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렸는데, 어, 일단은, 어, 이 재료 자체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나 좋아요. 그래서 한화오션 추가 지분 인수로 방산 및 조선 해양 사업 글로벌 top tier로서 이제 사업 시너지 제고는 물론 글로벌 수출 확대를 통한 기업 가치 상승도 기대가 된다. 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말 긍정적인 내용이죠. 정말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준 건데, 어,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어떤 부분이 있냐면 공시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있어요. 지금 당장 매도를 진행했다라는 공시가 나와준 건데, 일단 운영자금 확보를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준 거고, 시간외로 매매가 진행이 됐고 총 천오백만 주, 그죠? 천오백만 주를 진행을 했고요. 결론적으로 오만 팔천 원에 이제 지분을 취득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천팔백억 정도에 대해서 내용이 이제 진행이 된 건데, 자, 내용을 좀 보시게 되시면 일단 한화 임팩트 얘네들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한테 어느 정도 지분을 넘긴 거예요. 지분을 넘긴 거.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냐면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이게 왜 이래? 어. 비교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할게요. 내용을 좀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지분 구조를 한번 볼게요. 어, 네이버에서 지분 구조를 한번 켜가지고 이제 가지고 온 건데, 일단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거는 이제 칠천만 주 정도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죠? 그리고 이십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어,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구 점 이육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었고 이천팔백만 주를 가지고 있었죠. 그죠? 그런데 얘네들이 천오백만 주 정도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어, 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 계산했었을 때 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그죠? 한 사 점 오 퍼센트? 어, 그렇게 되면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입장에서는 지난 지분이 이십칠 퍼센트에서 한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될 겁니다. 그죠? 지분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하고 이 지분을 가지고 간 거. 그죠? 이거 자체가 지금 엄청나게 큰 호재다라고 좀 볼 수는 없겠지만, 결론적으로 대주주에 대한 지분이 확대가 되고, 그죠? 어, 최대 주주잖아요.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지분이 확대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호재로 볼 수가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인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이거예요. 이거 한국산업은행.
한국산업은행이 어, 좀 강하게 뒤쫓아오고 있다? 자, 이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이 지분 구조로 봤었을 때 한국산업은행, 국민연금공단 얘들 어차피 오 퍼센트 정도 이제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한국산업은행에 대한 지분 자체가 너무나도 많아요. 너무나도 많다. 그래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얘네들이 이번에 지분을 가지고 간 게 최대 주주, 이 주주자를 좀 지키기 위해서, 그죠? 이 주주가치 제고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키기 위해서 가져간 부분도 분명하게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이러한 부분이 이제 생기고 있다라는 부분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면 일단 얘네들에 대한 지분, 이 지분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제가 생각을 해본 게 왜 생각을 해봤냐면 지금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한화오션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뭐예요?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많은 세력들, 돈이 엄청나게 많은 큰 손들, 세력들이 달라붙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지금 당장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전환사채가 하나가 있어요. 이 전환사채가 하나가 있거든요. 이 전환사채를 보시게 되시면 일단 팔 회차, 구 회차, 십 회차 해가지고 총 얼마냐? 이조 삼천억 정도에 대한 전환사채가 있고 총 오천칠백만 주 정도에 대한 전환사채가 있거든요. 굉장히 많은 전환사채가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팔 회차, 구 회차, 십 회차 이 부분에 대해서 언제 매도가 된다? 지금 당장 매도가 돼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나마 지금은 한화오션이 주가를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굳게 뻗어나가면서 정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만약에 전환사채가 나와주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떻게 되죠? 주가는 엄청나게 빠질 수가 있겠죠. 엄청나게 빠질 수가 있는데 지금 당장 한화오션은 그거를 원하지 않을 거예요. 그걸 원하지 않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 대로 혹시나 이 한화오션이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이 지분, 음? 이 지분에 대한 내용으로 인해서 이 한화임팩트에 대한 지분을 가지고 온 게 맞다라면, 음? 맞다라면 얘네 한국산업은행을 좀 어느 정도 견제하기 위해서 지분을 가지고 온 게 맞다면, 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이 전환사채에 대한 물량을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 넘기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보통 이런 게 진행이 되죠. 보통 전환사채, 이 십이 전환사채가 진행이 된다고 가정을 하면 일단 매도가 진행이 됐었을 때 장내에서 매도가 진행이 되면 주가가 수직 낙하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물량입니다. 근데 반대로, 반대로 어떤 부분이 있냐면 전환사채를 어, 이제 주식으로 교환을 하고 매도를 하지 않는다라면, 매도를 하지 않고 어, 예를 들어서 한화오션이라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얘네들이 이 지분을, 이 물량 자체를 받아준다면, 중도 상환을 해준다면 결론적으로 이거는 수직 낙하가 아니고 수직 상승이 될 수가 있어요. 수직 상승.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시나리오가 있어요. 당연히 이런 부분에 대한 시나리오 안 나와줄 수도 있어요. 안 나와줄 수도 있고, 어차피 얘네들이 만기가 이천사십육 년이잖아요. 이천사십육 년, 그리고 이천사십칠 년, 그리고 사십팔 년 뭐 이렇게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당연히 매도를 안 해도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지금 당장 매도를 안 하고, 응? 사만 삼천, 사만 삼백오십 원의 평단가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 나 뭐 한 주에 대한 주가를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만 원에 줘, 육만 원에 줘, 칠만 원에 줘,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돼서 지금 당장 요 물량을 받아오지 못할 수 있는, 어, 중도 상환을 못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어, 결론적으로 흐름을 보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 지금 당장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금 당장 굳이 지분을 가지고 올 필요가 있나? 자, 이러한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여기 보게 되면은 운영자금 확보잖아요. 그죠? 운영자금 확보인데 이 운영자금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기재가 된 게 없어요. 그죠? 명확하게 기재가 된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결론적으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일단 지분을 빠르게 확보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저는 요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 만약에 이게 맞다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전환사채, 이 전환사채가 유일하게 있었던 얘네들이 악재예요. 한화오션의 유일한 악재입니다. 전환사채가. 근데 이 전환사채로 인해서 전환사채를 중도상환을 하게 된다고 하면 유일한 악재도 소멸이 되는 거죠. 소멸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어, 최대 주주, 이 최대 주주가 이 전환사채를 사오는 거, 이 사오는 거 자체도 호재인데, 호재인데 어, 한화오션이 유일하게 가지고 있었던 악재도 소멸을 시켜버리면 수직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이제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 너무나도 좋아요. 지금 영업이익 일조 시대 한화에어로 트럼프 스톰 속 한화오션 뭐 지분을 샀다, 뭐 이러한 내용이 지금 당장 나와주고 있고, 어 이게 지금 당장 실적에 대한 수주 호조 목표가까지 올라가고 있는 이제 이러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 지분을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매입을 하고 있는 게 오히려 이제 큰 손들이 원하고 있는 부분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트럼프 효과로 한화오션 올해 실적, 수제, 수주, 호조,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목표 주가도 지금보다 한참 더 올라가야 되는 칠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와줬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오늘 고점을 뚫어주지 못하는 흐름이 나와주지만 어제 빠져나가는 어, 물량에 대해서 전부 다 싸그리 설거지를 하고, 그죠? 아, 설거지가 아니고 소화를 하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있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주가에 대한 흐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 그리고 어, 이 공시에 대한 내용 자체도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좋은, 그리고 너무나도 긍정적인 흐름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어, 텔레그램 방 어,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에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넣어놨고요. 어, 제가 영상 하단 자, 여기 영상 하단에도 보시게 되시면 어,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좀 넣어놨습니다. 링크를 넣어놨으니까 자, 이 링크를 한 번씩 클릭을 하시고 나서 어, 이러한 팝업창이 나오면 이 밑에 파란 색깔 조인 채널 보이시죠? 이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 방 연결됩니다. 연결되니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예요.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거나 어떠한 요구를 진행을 한다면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부분을 받았겠죠? 뭐 핸드폰 번호라든지 받았겠죠? 하지만 그런 거 받지 않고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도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